단 한 소절로 팬들의 심장을 뒤흔들었다. 임영웅이 드디어 돌아옵니다. 공개된 티저 영상은 고작 몇 초, 그러나 그 몇 초가 수십만 팬들을 단숨에 열광케 했습니다. 이거다! 라는 외침과 함께 커뮤니티는 이미 불타올랐고 언론마저도 그의 컴백을 앞두고 초긴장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과연 이번 정규 2집 I am Hero 2는 어떤 파괴력을 보여줄까요? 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소식부터 전해야겠습니다. 단 10시간 만에 10만 뷰를 돌파한 임영웅 정규 2집 IM HERO2 티저 영상? 불꽃 속에 등장한 그의 실루엣은 팬들의 심장을 단번에 흔들어 놓았습니다. 단 한 소절, 단 한 장면만으로도 대박이다, 심장이 뛴다는 반응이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티저가 이 정도라면 본편은 이미 역사를 새로 쓸 수준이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언론도 움직였습니다. 서울경제는 불꽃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임영웅의 모습은 마치 또 다른 세계로의 여정을 예고하는 듯하다고 분석했고, YTN은 환상적인 분위기 속에서 펼쳐지는 한편의 영화 같은 장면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부분에 등장한 원더풀 라이프라는 문구가 팬들의 해석 욕구를 폭발시켰습니다. 놀라운 생명, 삶의 새로운 시작 등 다양한 해석이 오가며 곡 제목이자 앨범의 핵심 메시지가 아니냐는 추측이 줄을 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티저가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임영웅이 음악적 메시지를 통해 팬들에게 삶의 기적 같은 순간을 선물하려는 의도라고 짚었습니다. 문화평론가 이성훈 씨는 임영웅은 단순히 발라드 가수가 아니라 메시지 자체가 브랜드가 된 아티스트다. 원더풀 라이프라는 키워드가 그의 6번째 트랙과 이어진다면 이번 앨범은 삶의 서사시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임영웅의 새로운 도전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8월 26일 밤 9시 SBS에서 방송되는 힐링 예능 삼총각, 임영웅과 친구들의 첫 회가 전파를 탑니다. 벌레 앞에서 비명을 지르는 쫄보 형님들을 대신해 대범하게 해결사로 나선 임영웅, 숟가락을 마이크 삼아 노래를 부르는 장면, 평상에 앉아 즉흥 라이브를 선보이는 모습까지 티저만으로도 팬들의 웃음과 감동을 자극했습니다. 방송 관계자는 그는 무대 위 영웅이자 일상 속 친근한 청년의 모습을 동시에 보여줄 것이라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더욱 숨가쁜 일정은 다음 날 이어집니다. 8월 27일 저녁 8시에는 인천 콘서트 티켓팅이 오픈됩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피케팅이라는 말이 돌 정도로 치열한 예매 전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좌석 등급, 스크린 규모까지 완전히 달라진 이번 투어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새로운 시대의 콘서트로 불릴 전망입니다. 공연 기획자는 한 명의 가수를 보기 위해 팬덤이 집단적으로 움직이는 현상은 BTS 이후 임영웅이 유일하다. 그는 이미 K-트로트, K-발라드를 넘어 글로벌 시장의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하나 놓쳐서는 안 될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앨범북 2차 예약 판매. 이미 1차는 완판. 현재 진행 중인 2차 예약은 오는 9월 1일 마감되며 이후 재입고나 추가 제작은 없다는 공지가 팬들을 긴장시켰습니다. 한 팬은 앨범북은 단순한 책이 아니라 임영웅의 시간을 소장하는 권리다. 못 사면 평생 후회할 것 같다고 말했다. 특히 이번 앨범북은 CD가 포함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화보집 이상의 가치로 평가되며 선물용, 소장용 모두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임영웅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무려 230주 연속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전무후무한 기록으로 국민 가수라는 호칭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증명합니다. 음악 전문가 김지훈 씨는 230주라는 기록은 단순히 팬덤의 규모가 아니라 충성도의 결과다. 임영웅의 팬덤은 한국 대중문화사에서 새로운 집단 현상으로 연구할 가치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팬들의 기대감은 날로 치솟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티저 하나로도 이렇게 설레는데 정식 앨범이 나오면 한국 음악계 판도가 바뀔 것 같다. 콘서트, 예능, 앨범까지 하루하루가 축제 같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심지어 해외 팬들도 원더풀 라이프는 글로벌 팬덤에게도 울림이 있는 메시지다. 임영웅은 이제 한국의 별이 아니라 아시아의 별이라는 글을 남기며 열광을 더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행보를 보며 느끼는 건 단순한 가수 활동이 아닙니다. 임영웅은 이미 음악, 예능, 팬덤 문화를 아우르는 원맨 콘텐츠 산업이 됐습니다. 그의 등장은 매일이 뉴스가 되고 매번이 기록이 됩니다. 티저 하나로 언론과 팬덤이 동시에 들끓는 현상은 한국 대중문화사에서도 보기 드문 장면입니다. 다가올 본격 컴백 디데이, 인천 콘서트, 그리고 앨범북 마지막 예약. 모든 일정이 폭발적인 긴장감 속에서 진행되는 지금, 팬덤과 대중의 시선은 오직 한 사람에게 꽂혀 있습니다.
임영웅. 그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흐름을 바꾸는 아이콘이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이번엔 어떤 기적 같은 무대를 보여줄까요? 팬들의 가슴이 뛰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지금 원더풀 라이프라는 이름의 새로운 전설이 태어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K, T, B. 임영웅의 컴백 D-Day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티저 영상 하나로 전 국민의 시선을 사로잡은 그는 이제 음악, 예능, 콘서트까지 모든 무대에서 새로운 전설을 준비 중입니다. 원더풀 라이프라는 메시지와 함께 시작될 이번 여정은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한국 가요계의 판도를 바꾸는 역사적 순간이 될 것입니다. 임영웅 정규 2집 IM HERO2, 그리고 인천 콘서트까지 이 모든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고 싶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팬들은 이번 임영웅의 컴백을 단순한 앨범 발매 이상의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한 소절만 들어도 심장이 뛴다. 이제는 그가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기다리는 것 자체가 행복하다는 반응처럼 임영웅이 선사할 새로운 음악과 메시지에 대한 기대는 이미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가 다시 한번 우리 삶의 특별한 울림을 전해주기를 팬들은 간절한 설렘 속에 그 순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